안녕하세요. JN테크리뷰의 토토시입니다. 실력만이 너를 증명한다 라는 홍보 문구를 들으면 어떤 노트북이 떠오르시나요? 아마 HP의 오멘이겠죠? 실력만이 너를 증명한다면 노트북 성능은 그렇게 좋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 아닌가? 하면서 유저들을 당혹스럽게 만들었던 바로 그 광고의 주인공! 오늘은 2022년형 HP 오멘 16을 가져왔는데요. 스펙을 보아하니 제가 실사용 노트북으로 쓸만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번에 세일할 때 업어와 봤습니다. 이래저래 사용을 해보니까 아, 실력만이 나를 증명하는 노트북이긴 하구나 싶은 생각이 드는 제품이더라고요. 이게 대체 무슨 얘긴지 하나씩 같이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스펙부터 보겠습니다. AMD 5세대 렘브란트 라이젠 7 6800H CPU에 엔비디아 RTX 3060 그래픽, 탈착 가능한 DDR 램이 총 16GB dual 채널로 장착되어 있고 디스플레이는 16.1인치 QHD 해상도의 16:9 화면비인 패널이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윈도우 포함 정가는 약 180만원이고요. 저희는 세일할 때 139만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이 제품이 HP의 고급형 게이밍 노트북이라고 나온 제품이라서 그런지 처음에는 190만원 후반대로 나왔어서 조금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 11월 세일 기간에 139만원까지 가격이 떨어졌더라고요. 출시 가격을 생각해보면 ROG 스카나 레노버 리전 7 정도급의 노트북과 경쟁하겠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제품 완성도가 나쁜 건 아니지만 체감상 리전 7보다는 리전 5 프로랑 가까운 수준으로 느껴지거든요. 제가 구매한 모델 기준으로 150만원 전후면 나쁘지 않지만 평소 정가인 170에서 190만원대에 구매하기에는 살짝 애매할 수가 있다는 거. 재작년부터 HP 오멘 시리즈는 디자인을 확 바꾸면서 인기가 많아졌죠. 진한 다크 그레이 컬러 상판 위에 간결한 다이아몬드와 오멘 로고만 박혀있어서 언뜻 보면 크리에이터 노트북처럼 얌전하고 깔끔해 보입니다. 이 가운데 거울 재질 같은 다이아몬드 로고도 원래 푸른빛이었는데 흑경 같은 회색 톤으로 바꿔서 더 깔끔해졌더라고요. 고사리웍스의 2023년 달력도 깔끔하고 예쁘다고! 공식 스펙시트에서 정확한 재질 정보는 없었지만 촉감으로는 대략 마그네슘과 플라스틱 조합 같은데요. 그래도 노트북 자체는 전반적으로 튼튼하고 심하게 휘는 부분도 없었습니다. 전면 디스플레이 베젤이 조금 저렴한 오돌도돌한 플라스틱이고 하단 베젤이 태평양처럼 넓어서 그럼 여기 꽉 채워서 16:10 디스플레이를 넣어주지 하는 생각이 드는 게 조금 옥의 티랄까. 300만원이 넘는 프리미엄 제품처럼 칼 같은 마감 수준은 아니지만 전반적인 마감은 좋은 편입니다. 이 제품이 상판하고 키보드 사이에 공간이 있어서 내구성이 약할 것 같다는 의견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오히려 이렇게 생긴 게 노트북을 닫고 쓰는 상태에서도 통풍이 되니까 오히려 장점이 아닌가. 오멘 16은 기본적으로 게이밍을 우선시하는 노트북이라서 그런지 16:9 비율인 디스플레이가 달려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단 베젤이 너무 넓으니까 여길 채워서 16:10을 넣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게임 플레이나 영상 감상용으로는 letterbox가 안 생겨서 더 유리하긴 하겠죠. 일반적으로 15.6인치에 16:9 비율이라고 하면 화면이 답답하게 느껴지기도 하는데 이 제품은 16.1인치라서 크게 화면이 좁다는 느낌은 없더라고요. 일반적인 RGB subpixel 방식의 IPS, non-glare 코팅이라 시인성도 좋은 편입니다. sRGB 100% 색역에 최대 밝기 300니트급, 색 대비도 1190대 1로 높고 평균 색 정확도도 델타 E 1.62 정도로 높은 편입니다. 전문가용까지는 아니지만 적당히 사진이나 영상 편집 용도로 쓰기에 문제가 없는 수준이라는 거. 165Hz 주사율에 잔상도 적은 편이어서 빠른 움직임이 많은 게임에서도 문제가 없더라고요. 다만 응답 속도는 옵티머스 상태에서는 살짝 밀리는 게 느껴졌는데 non 옵티머스 상태에서는 반응 속도가 좋았습니다. 특별한 건 없지만 딱 게이밍 노트북의 정석 같은 디스플레이라서 내 동체 시력만 높으면 티어가 올라갈 수 있다. 16인치가 아니라 16.1인치라서 너무 큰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보통 이 정도 그레이드의 노트북들을 보면 대체로 엉덩이가 툭 튀어나온 구조인 경우가 많은데 얘는 엉덩이 볼륨이 없어서 육중하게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사실 15.6인치 게이밍 노트북들과 비교하면 0.5인치 차이라서 15인치 겜트북이 들어가는 백팩이나 파우치에 수납이 되는 수준이더라고요. 무게는 본체만 약 2.35kg 정도라서 일반적인 크리에이터 노트북보다는 조금 무겁게 느껴지지만 본격 16인치급 게이밍 노트북 무게에 비하면 가벼운 편이라는 거. 제가 전에 2.6kg짜리 리전 5 프로를 백팩에 넣고 다닐 때는 한 20분 걸으면 노트북 무게에 짓눌려서 뒷골이 땡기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요거는 그 정도로 힘들지는 않더라고요. 게이밍 노트북이긴 하지만 5세대 라이젠 렘브란트 CPU가 전력관리는 끝내주게 해주기 때문에 충전기 없이 꽤 오래 버텨줍니다. FHD 유튜브를 연속 재생했을 때 거의 6시간 가까이 사용할 수가 있었고 일반적인 사무작업 환경을 시뮬레이션하는 PC마크 A 테스트로도 5시간 40분 정도 버텼으니까 가벼운 비즈니스 미팅 정도는 충전기 없이도 할 수 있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건 옵티머스 상태에서 이 정도 버틴다는 거고 non 옵티머스 상태에서는 가벼운 작업만 해도 3시간을 못 버티니까 외출할 때는 그래픽 모드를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년 오멘 15는 충전기가 작고 가벼웠었거든요. 근데 올해 오멘 16은 충전기가 어마어마하게 커졌어요. 280W짜리 충전기인데 무게도 820g이나 되고 크기도 장난이 아닙니다. 무겁긴 하지만 충전기 용량이 큰 걸 보면 설계 전력이 높게 잡혀 있어서 성능이 좋을 거라는 기대를 하게 되죠. 충전기 모서리가 동글동글해서 그립감은 나쁘지 않습니다. 어두운 골목 지나갈 때 이거 꼭 손에 쥐고 가다가 누가 공격하면 다행히 후면에 있는 USB-C 포트로 100W PD 충전까지 지원되니까 외부에서 게임을 할 게 아니라면 외출할 때 가벼운 PD 충전기를 대신 들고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성능을 보기 전에 쿨링이 얼마나 잘 되어 있는지 하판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HP 오멘 15를 리뷰할 때는 통풍구가 3개였는데 올해 16인치 모델은 3연배기로 바뀌었네요. 쿨링 패널가 조금 더 촘촘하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위쪽 히트 싱크 면적도 넓고 키보드 덱 쪽으로도 통풍이 되기 때문에 쿨링 설계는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열어본 김에 딴 것도 좀 볼까요?
내장 배터리는 83W시로 용량이 비교적 큰 게 들어가 있는데 위아래는 좁고 양쪽으로 긴 모양의 배터리를 써서 그런지 기판의 면적이 다른 노트북에 비해 좀 넓더라고요. M.2 SSD 슬롯도 2개, 탈착 가능한 램 슬롯도 2개라서 용량이나 메모리에 예민한 크리에이터들에게 되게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특히 저는 작업할 때 램을 40기가 넘게 사용하고 SSD도 총 3테라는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확장성이 좋은 노트북이 완전 소중하다는 거. 이 오멘 16은 성능 모드가 2개밖에 없더라고요. 고성능 모드하고 균형 모드가 있는데 오멘 게이밍 허브 앱에서 수동으로 팬 커브를 조절할 수가 있기 때문에 피치 못하게 정말 저소음으로 써야 된다, 그럴 때 팬이 거의 돌아가지 않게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기본 충전기 용량이 280W나 되기 때문에 설계 전력이 높을 것이다, 그렇게 예상을 했었죠. 맞습니다. CPU 최대 전력은 65W, GPU의 최대 전력은 140W로 측정이 됩니다. CPU와 GPU를 동시에 구동하는 상황에서 일반적으로 게이밍 노트북은 CPU 전력보다는 GPU 전력을 보존하는 편인데 얘는 특이하게 GPU 전력을 100에서 110W 수준으로 낮춰버리더라고요. 오히려 CPU 성능이 더 중요한 크리에이터 노트북 같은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게이밍 노트북으로 판매하고 있지만 내심 크리에이터들도 사주길 바란 거 아닐까? 그래도 이 정도면 어디 가서 성능이 확 떨어진다는 소리를 들을 정도는 아니라는 거. 최고 성능 모드에서 CPU 성능을 테스트하는 시네벤치 R23 점수를 보시면요. CPU에 단독으로 110W까지 전력을 몰아주는 겜태북과 비교하면 살짝 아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 오멘 16에 110W까지 전력을 넣어줬어야 했는가 하면 꼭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작년 기준으로 라이젠 CPU는 80W 이상의 전력을 먹여도 성능 향상폭이 그렇게 크지 않았었거든요. 어차피 성능이 드라마틱하게 좋아지지도 않는데 굳이 CPU에만 110W를 넣어주면서 노트북을 불판으로 만들 필요는 없으니까 65W에 이 정도 성능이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멘 16 인텔 모델은 CPU 전력이 더 높게 잡혀있을 수도 있긴 한데 이건 혹시 오멘 16 인텔 버전을 쓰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 그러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픽 성능은 TGP 140W를 유지하는 고성능 모드 기준으로 다른 무거운 체급의 게이밍 노트북들과 비슷한 성능이 나옵니다. 하지만 TGP가 100에서 110W로 떨어지는 균형 모드에서는 살짝 뒤처질 수가 있다는 거. 근데 이걸 가지고 오멘 16이 구리다 라고 하기에는 걔네들보다는 얘가 200-300g은 더 가볍거든요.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 정도 무게 차이로 평소에 들고 다니기 괜찮은가 안 괜찮은가가 갈리니까 본인의 노트북 사용 패턴에 따라 호불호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성능으로 게임을 해보면요. 오버워치나 디아블로2 레저렉션 같은 중급 사양 게임들은 QHD 해상도의 풀옵 기준으로도 평균 100프레임 이상 유지가 가능했습니다. 이것보다 사양을 타는 게임들에서 디스플레이의 165Hz의 주사율을 100% 활용하려면 해상도나 그래픽 옵션을 조금 타협해야 되지 않을까. 하지만 그런 고사양 게임들도 QHD 기준으로 60프레임 방어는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작년 HP 오멘 시리즈는 소음이 큰 걸로 유명했었죠. 최대 62데시벨까지 소음이 올라가서 저도 그걸로 집에서 게임할 때 옆집에서 시끄럽다고 쫓아올 것만 같은 그런 수준의 소음이었었거든요. 그나마 올해 제품은 고성능 모드에서 CPU, GPU 100% 부하로 구동을 해도 57.5데시벨 정도로 많이 낮아졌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시끄러운 편이긴 하지만 이젠 제트기 엔진 소음 정도는 아니어서 게임할 때 그렇게 거슬리지는 않더라고요. 물론 게이밍 노트북을 이 제품으로 처음 입문하신 분들은 경악할 수 있는 수준의 소음이긴 하다. 아니 양궁 선수들도 일부러 소음 크게 틀어놓고 연습한다는데 실력만이 너를 증명한다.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고사양 작업이나 게임을 할 때 얘기고 가벼운 인터넷 서핑이나 문서 작업 중에는 소음이 별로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소음은 좀 컸지만 표면 온도는 저희가 최근에 사용해본 게임트북 중에 제일 쾌적하게 느껴지더라고요. 히트 파이프가 지나가는 F5 상단부는 41도까지 올라가기는 하는데 그 외의 구역은 대체로 36도 이하였고 WASD키 주변부는 키캡 사이로도 흡기가 돼서 손가락에 시원한 바람이 느껴질 정도. 키보드 조작을 많이 하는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오멘 16의 표면 발열 처리에 대해 충분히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올해 오멘 16은 엉덩이가 툭 튀어나온 구조는 아니지만 이번에는 엉덩이에도 포트를 넣어줬더라고요. 엉덩이에 충전 포트, HDMI 단자, USB-C 2개가 달려있고 오른쪽에 USB-A 2개, 왼쪽에 USB-A 1개, 유선 랜 포트, 3.5mm 오디오 단자, SD카드 슬롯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게이밍 노트북인 주제에 속도가 빠른 SD 슬롯이 달려있어서 저처럼 게임도 하면서 작업도 하고 싶은 크리에이터한테 좋은 제품이지 않나. 후면에 있는 USB-C 포트는 두 개 모두 PD 충전은 지원되는데 디스플레이 출력은 하나만 됩니다. 무선 랜카드는 미디어텍 MT7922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미디어텍 무선 랜카드가 성능이 좋지 않다 그런 얘기들이 많았었지만 실제로 이게 달린 노트북을 저희가 여러 대 써보면서 크게 이상하다는 느낌은 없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확실히 이상합니다. 연결된 블루투스 마우스 신호가 자꾸 끊기다가 재부팅하면 또 괜찮아지고 그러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미디어텍 랜카드 기본 성능이 나쁜 게 아니라 불량일 확률이 좀 많이 높은 게 아닌가 싶은데요. 그래서 리뷰 끝나고 무선 랜카드 바로 교체하려고요. 혹시 노트북을 구매하시고 저희 같은 블루투스 끊김 문제가 있으시다면 바로 AS 센터에 연락하셔서 교환을 받으시거나 부품 교체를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미디어텍 무선 랜카드가 별로라고 하셨던 분들이 이래서였나봐. 이 오멘 16을 더 예뻐 보이게 하는 요소는 바로 키보드 배열입니다. 일반 키 배열 오른쪽에 방향키와 기능키까지만 들어있는 노트북 키보드가 지금까지는 없었죠. 이렇게 여백이 들어간 게 참 예쁘다. 근데 보통 이렇게 기능키가 들어가면 이 버튼이 delete인 게 국룰 아닙니까? 왜 포즈가 들어가 있지? 스페이스 키도 조금 긴 편이라 한영 전환 버튼을 누를 때 약간 신경 써서 눌러야 되는 점도 좀 불편했습니다. 키 배열은 인텔 라이젠 모델에 따라서 조금 다르다 그래요. 인텔 버전은 키 간격이 조금 더 좁은 대신 넘버 패드가 달려있으니까 작업용에서 무게를 두고 오멘 16을 쓰실 분들은 키 배열 때문에라도 인텔 모델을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타공감은 큰 특징이 없습니다. 적당한 구분감과 keystroke 구성인데 키를 바닥 끝까지 누를 때 피드백이 살짝 둔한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했어요.
전반적으로 자랑할 건덕지는 없지만 큰 불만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정도는 된다고 생각합니다. 완전 무한 동시 입력 구성은 아니고 최대 26키 롤오버까지만 지원이 됩니다. 그 정도면 오버워치나 리듬 게임 중에 동시 입력 때문에 문제되는 일은 없었지만 한 번에 키를 여러 개 눌러야 되는 격투 게임에서는 단점이 될 수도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트랙패드 역시 큰 특징이 없습니다. 그냥 평범한 크기에 평범한 코팅, 정확도와 감도라고 느껴졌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스페이스바 센터에 트랙패드 정렬이 안 돼 있는 게 좀 불편했다. 키보드 덱에 뱅앤올룹슨이라고 예쁘게 적혀 있어서 사운드가 좋은가 했는데 그냥 예쁘기만 한 거더라고요. 베이스 표현력도 썩 좋지 않고 음이 디테일하게 들리지는 않기 때문에 성능이 좋은 이어폰이나 헤드폰을 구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리 노트북은 팬 소음이 커서 어차피 사운드는 잘 안 들린다, 그런 생각으로다가 스피커는 신경을 잘 안 써준 게 아닌가. 안면인식이나 지문인식 센서 같은 생체 보안 로그인 기능은 전혀 없는데요. 게이밍 노트북이긴 하지만 고급형 노트북이라면 그런 기능은 기본적으로 넣어줬어야 하는 거 아닌가. 웹캠도 일반적인 720p 해상도고요. 마이크 품질도 중저가형 사무용 노트북급이라서 화상회의 품질이 특별히 좋지 않더라고요. 이 역시 게이밍 노트북이라서 중요한 부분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요즘 경쟁 제품들은 이미 이런 요소들을 챙겨주기 시작했거든요. HP도 오멘을 고급형으로 팔려면 빨리 따라잡아야 된다. 이번에 저희가 HP 오멘 16을 구매하게 된 이유는 대략 이렇습니다. 90MB/s 이상의 SD카드 슬롯이 달려있고 DDR5 규격으로 탈착 가능한 듀얼 램 슬롯이 있어야 하고 RTX 3060 이상의 GPU를 감당할 수 있는 설계에 백팩에 수납할 수 있는 2.3kg대 이하의 무게를 충족하는 노트북을 찾아보니까 생각보다 많지가 않더라고요. 레노버 싱크북 16P, 델 인스피론 7620, HP의 Envy 16 같은 후보 제품들도 있었는데 모두 다 이 요소들 중 하나씩은 탈락이어서 제외하게 됐습니다. 뭐 디스플레이가 16:10이 아닌 점이 좀 아쉽긴 하지만 그 외에는 대체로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게이밍 노트북으로서 이 오멘 16을 평가해보면 경쟁 제품들에 비해 특별히 대단한 것도 없지만 또 특별히 뒤떨어지는 점은 없는 딱 평균치의 겜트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노트북 스펙은 딱 평균이니까 너만 잘하면 티어가 오른다! 그래서 실력만이 너를 증명한다라는 맥락이 있는 노트북인가 봐요. 실력을 증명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한번 이 제품 관심 있게 들여다보시길 바라며, 근데 180만원대에 이걸 구매하기는 조금 아쉽거든요. QHD 디스플레이 기준 최소 150만원대로 세일을 할 때를 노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다음에 봐요. 롤 하기에는 차고 넘치는 성능이라서 페이커를 광고 모델로 썼나봐. T1 화이팅!